오순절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바로 이 오순절 날 성령님께서 강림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이 땅에 강림하심으로 우리가 성령님 안에서 성령님의 조명 속에서 진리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어떻게 강림하셨으며 그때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오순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 이집트의 노예살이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6월절 후. 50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오순절이 이미 이름에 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시간상으로 다시 말해서 시간이 흘러가서 오순절이 되었다는 뉘앙스로 들립니다 그런데 헬라어 동사 심플레 로우는 시간을 강조하는 단어가 아니고 가득 찼다는 의미입니다. 가령 여기에 큰 물통이 있다고 해 보십시다. 그 물통에 물을 퍼붓습니다. 시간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라면 물통에 이미 물이 찼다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그러나 그 물통에 들어있는 양을 강조하는 사람이라면, 물통에 물이 가득 찼다라고 표현할 것입니다. 심플레로우라는 뜻은 후자의 뜻입니다. 이미 찼다는 것이 아니라 가득 찼다는 말입니다. 대체 무엇이 가득 찼다는 말이겠습니까? 오순절이 가득 찼다는 말입니다. 오순절이 가득 찼다는 말은 또 무슨 뜻이겠습니까? 단지 시간이 흘러가서 오순절이 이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치밀하신 섭리 속에서 오순절이 도래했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 노예살이 400년에 걸친 노예살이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6월절을 그들의 종교적인 정월로 삼았습니다. 400년에 걸친 노예살이에서 해방된 것보다 더큰 민족적 경사는 없다는 의미였습니다. 그 6월절로부터 50일 후가 오순절인데 이 6월절 축제의 이 분위기는. 50일이 지난 오순절까지 연결되었습니다. 오순절은 그, 그해 처음으로 수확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감사하는 감사절로 맥주절이라고도 불렀습니다. 6월절 출 축제의 절정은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얻은 가난 땅에서 스스로 수고하고 땀 흘려 얻은 수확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감사하는 오순절의 절정을 이룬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6월절이 가득 찼다고 표현했는데 더 중요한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 역시 똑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6월절 전날에 체포당하셨습니다. 그리고 6월절에 우리 모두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한 어린 양으로 십자가 이 제물이 되어 돌아가셨습니다. 사흘 후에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총 40일 동안 이 땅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성천하신 뒤에 열흘이 지난 오순절날 성령님이 강림하셨습니다. 그 모든 사건들은 우연히 일어난 별개의 사건들이 아니라 인간을 구원하시고 인간을 진리로 이끌어가시기 위한 주님의 치밀하신 섭리였습니다. 구원의 섭리였습니다. 그 구원의 섭리가 오순절에 이르러 성령님께서 강림하심으로 가득 채워졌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헬라어는 심플레로 오순절이 가득 채워졌다고 기록했는데 우리 성경은 시간상으로 이미 이루었다고 번역을 했습니다. 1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오순절에 그들이 한 곳에 모였습니다 이 그들은 사도행전 1장 15절이 전해주는 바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120명에 달하는 초대교회 교인들을 읽었습니다 그들이 지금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한 곳은 사람들이 흔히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부릅니다. 헬라 말로 다락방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조그만 다락방, 창고방이 아니라 2층을 뜻합니다. 마가라는 사람의 집 2층 방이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장소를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부르는데, 사도행전 12장 12절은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라고 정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가의 집이라고 얘기하는데 성경은 아니야. 그 집은 마가의 집이 아니고 마가라 하는 요한. 마가는 헬라식 이름이고 요한은 히브리식 이름 똑같은 사람이에요. 마가라 하는 사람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마가의 집이 아니고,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시기 전에 최후의 만찬을 가지실 수 있도록 자기 집 2층을 내어 놓은 겁니다. 마리아가 자기 집 2층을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뒤에 초대교회 120명이면 뭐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 엄청난 사람들이 매일 자기 집 2층에서 기도하도록 자기 집을 내어 놓은 거예요. 바로 그 마리아의 집 2층에 성령님께서 오순절날 강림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신약 성경은 신약 성경 초기부터, 서두부터, 여자들의 역할이 지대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만, 그러나 사람들은 그 여자들의 공헌을 과소평가하고 과소 있습니다. 3절을 보시겠습니다. 아, 2절입니다. 호련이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지금 120명이 앉아 있는데 하늘로부터 강하고 바람 같은 소리가 그 집에 임해서 온 집에 가득합니다. 성경은 성령님께서는 땅 밑에서나 사람이 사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하늘로부터 강림하셨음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성령님께서 강림하실 때 엄청나게 큰 소리가 그 집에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2000년 전 마리아의 집 이청으로 한번 올라가 보십시다 우리가 지금 다 함께 앉아 있는데 성령님께서 강림하시면서 크고 강한 바람소리 태풍 같은 바람소리가 서라운딩 음향으로 우리가 앉은 방에 가득합니다 우리가 그 한가운데에 앉아 있습니다 얼마나 신비스럽습니까 1 2000년 전에 120문도에게 그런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마치 불의 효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지금 산불이 나서 많은 분들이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산불이든 뭐 집에서 일어나는 화재든 불이 날때 하나의 불길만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작은 불이라도 불길이 여러 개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불길들이 태울 수 있는 것들을 마구 삼키죠. 문학에서는 그렇게 마구 태워버리는 불길을 가리켜서 불의 혀가 날름거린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런 표현들을 소설에서 많이 읽으신 경험이 있을 겁니다. 지금 본문이 그렇게 표현합니다. 불의 혀들이 각 사람에게 임했다. 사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님께서 임하셨을 때에 거기에 앉아 있는 사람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는 것은 성령에 사로잡혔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성령의 사로 잡혔을 때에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서 언어라는 말이 헬라우 원전에 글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글로사라고 하는 이 단어의 본래 뜻은 혀를 의미합니다. 우리나라 말 혀는 입 속에 있는 살덩이 이것만 혀라고 합니다. 그런데 헬라어, 영어, 프랑스어 이런 언어들은 이 혀를 가리키는 단어가 혀도 가리키지만 말을 뜻합니다. 언어를 뜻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모국어를 표현할 때 mother language라고 하지 않고 mother tongue이라고 합니다. 어머니 혀. 내가 어머니의 조절 빨면서 어머니의 혀로부터 배운 언어, 그게 모국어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을 때 성령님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 다른 혀, 다른 혀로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 혀로 다른 언어를 말한 그 혀가 뭐겠는가? 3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이것을 이 헬라우 본문을 더 정확하게 알기 쉽게 번역하면 이런 말입니다. 갈라지는 불처럼 보이는 혀들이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아니고 갈라지는 불처럼 보이는 혀들이 제자들에게 임하였다. 헬라 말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라지는 불처럼 보이는 혀들이 제자들에게 임했는데 그 혀가 헬라 말로 글로사입니다. 바로 성령의 혀가 거기에 앉아 있는 사람 각각 사람들에게 임했더니 그들이 다른 혀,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다. 제자들께 제자들에게 성령님께서 임했을 때 나타난 가장 첫 번째 현상이 다른 언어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특정 조단, 특정 교파에서는 바로 이 본문의 다른 언어를 우리가 알아들을 수 없는 천사들의 말, 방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알아들을 수 없는 천사의 말, 방언을 할줄 모르면 너는 성령님의 사람이 아니라고 속단해버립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마리아의 집 이청에 앉아 있던 그들에게 성령이 임했을 때 그들이 행하였던 다른 언어는 다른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는 천사의 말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오늘 성경은 성령을 받은 그들이 말했던 다른 언어는 사람이 명료하게 알아들을 수 있었던 언어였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6절부터 어, 저 5절입니다. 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때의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추전 586년에 바벨로니아 제국의 예루살렘이 망했습니다. 우리나라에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에 외군이 뭐 도공이라든가 목수라든가 자기 나라에 필요한 장인들은 다 포로로 데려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임진왜란 이후에 일본 자기가 세계적으로 발전하지 않습니까 바벨론의 바빌로니아 제국도 똑같았습니다 엘리트들 장인들 바벨로니아 제국에 필요한 사람들은 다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포로로 끌려가지 않은 사람들, 남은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물러 있다가는 무슨 수모를 당할지 모르니까 치중의 세계로 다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자손들은 대대손손, 자기 선조가 정착한 땅에서 그 땅의 언어를 모국으로 삼고 살았습니다. 그들 가운데에 오순절을 맞아서 예루살렘을 찾아온 경건한 유대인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6절부터 8절입니다. 이 소리가 남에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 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예루살렘을 방문한 경건한 유대인들이 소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죠. 그들이 제자들이 다른 언어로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그들 사이에 일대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전부 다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저 사람들 저거 갈릴리 사람 아니야? 당시의 갈릴리 사람은 가난과 무지와 무식의 대명사였습니다. 저 갈릴리 사람, 저 사람들 못 배운 사람 아니야. 그런데 저 사람들이 말을 하는데 어떻게 우리 모국으로 들리지? 그래서 지금 소동이 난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있는 지중해 세계에서 예루살렘을 찾아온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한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9절에서 12절입니다. 우리는 바데인과 메데인과 엘라민과 또메스보다미아 유대와 갑파도기아 본도 아시아 부르기아와 밤빌리아, 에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지금 읽어드린 이 본문에 기록된 지역이 16개 지역입니다. 그 16개 지역은 다각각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한 번도 정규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비정규 교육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제자들은 외국, 외국어 외자도 할줄 모릅니다. 그들은 태어나서 어머니로부터... 어머니 혀 끝으로부터 어머니 조절 빨면서 배운 히브리 말밖에 못해요. 그들은 히브리 말로 전하는데 듣는 사람들은 전부 자기 모국으로 들었습니다. 16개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각각 자기 모국으로 들으니까 16개의 언어로 지금 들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없는 천사들의 방언이 아니라 사람들이 명료하게 알아들을 수 있는 자기 지역 언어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사이에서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일어났을 때의 제일 처음으로 일어난 현상이 뭔가? 제자들은 외국어를 배워본 적이 없으니까. 외국 외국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과는 평소에 소통이 안 돼. 그들과는 언어적으로 단절이 되어 있었습니다. 언어적으로 단절이 되어 있으니까 감정적으로, 정서적으로 모든 것이 단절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성령이 임했을 때 나타난 첫 번째 현상이 언어가 통하는. 언어가 소통됨으로 인하여 그들이 서로 마음과 마음을 통하고 서로를 읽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성령은 소통의 역사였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 그들은 단한 번도 외국어를 배운 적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소통이 되지 않던 사람과 소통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인해서 창세기 11장 사건을 뒤엎으신 것입니다. 창세기 11장 바벨탑 사건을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진흙 대신에 벽돌을 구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아스팔트를 사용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진흙으로 집을 지으면 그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벽돌을 굽고 벽돌 사이를 아스팔트로 붙이고 접합하고 그러니까 그 첨단 과학을 이용하면 자기네들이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땅 지금 보면 우리가 우습기 짝이 없지만 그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벽돌과 아스팔트가 첨단 과학이었거든요. 왜 하늘에 담는 탑을 지으려고 했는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인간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스스로 인간의 구심점이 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것은 정말 무식하고 교만하기 짝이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무식하고 교만한 인간들을 흩으시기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 하나였던 그들의 언어를 흩어버리셨습니다. 언어가 분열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까지 내가 같은 언어로 소통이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언어를 흩으시는 순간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단절의 벽이 생겼습니다. 언어가 흩어짐으로 인해서 인간 역사는 대립과 다툼과 분열의 역사로 점철되었습니다. 그 분열된 언어로 인한 분열의 역사가 성령 강림과 함께 소통의 역사로 각각 다른 말을 사용하는 사람들 사이에 소통이 일어나게 하심으로 통합이 되게 하시는 새로운 역사의 장을. 여신 것이 성령이 행하신 첫 번째 역사였습니다.